중국의 한한령, 한류 제한령 해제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화장품 및 식료품 관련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증권업계는 중국 소비 회복세가 국내 기업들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신중론도 제기된다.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 주요 종목 상승률 이월 십팔일부터 이월 이십오일 종가 기준. 토니모리 이십팔 퍼센트 이십오일 하루 동안 십이 퍼센트 추가 상승. 아모레퍼시픽 사 퍼센트, LG생활건강 삼 퍼센트, 코스맥스 오 퍼센트. 국내 최대 화장품 OEM 기업. 개인 투자자 순매수 규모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토니모리 이십칠억 원, 아모레퍼시픽 구십삼억 원, LG생활건강 이십칠억 원. 기업별 대응 및 전망. 코스맥스 화장품 오이엠. 대중국 수출 브랜드 일부를 중국 공장에서 직접 생산할 계획. 중국 소비 회복 기대감이 커지면 valuation 개선 가능. 식료품주 식품음료 업종. 엘에스증권 원재료 가격 안정화로 올해 프리미엄 기대. 해외 법인 실적 반등 가능성. 신중론도 존재. 한한령 해제가 곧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까? 한한령 해제 전까지 주가 변동성이 클 가능성. 중국 내 한국 화장품 브랜드 인지도 하락. 이천십칠 년 한한령 이전과 비교해 경쟁력 약화. 설화수 후 등 대표 브랜드 매출 감소. 중국인 관광객 유입 증가 여부도 변수. 중국 소비 경기 회복이 전제되지 않으면 실질적 효과 제한적. 향후 주목해야 할 이벤트. 삼월 중국 양회. 중국 정부의 소비 진작 정책 발표 여부. 한국 제품 규제 완화 가능성. 결론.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화장품 식료품 관련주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중국 소비 회복 여부와 브랜드 경쟁력 회복이 관건. 단기적 주가 상승이 실질적인 매출 증가로 이어질지는 삼월 중국 양회 이후 정책 방향에 따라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